어차피 3딜이니까 딜 비교는 길드원들밖에 안 되니까 도핑 따윈 하진 않겠다.
난 시크를 위해 도핑 사실 나도 안 했음.
<laughs>
저는 다른 애들 했으면 하려고요.
길드원들 비교, 어차피 길드원들끼리니까.
다른 애들 했나요?
힐러가 영양 먹었는데요?
아, 그럼 저도 먹어야겠네요.
템렙 제일 높은 친구인데. 아, 먹지 말지.
네.
<laughs> 힐러님 그냥 드시지 말지. 괜찮은데.
아, 그렇다면 나도 옛날 영약.
나 최상급 먹었는데.
어어? 전 최상급이 없어요.
저도. 아, 저는 이거밖에 없었어요.
자급자족이라. 변덕에 양도면은 진짜 최강 아닙니까? 마음껏 딜해도 되는 거 아니야?
전탱이 진짜 좋아하겠는데요? 탱커가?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톱니바퀴 어떻게 피하는지 잘 모르겠어. 메카곤 저 이번 주 안 와본 것 같은데? 이번 주가 아니고 강화를 아예 처음 하는데?
저희도 아닌데? 저희 저단 한번 왔지 않아요?
저 강화 처음 와봐.
이번 주에? 얼마 전에?
아, 망자로 한번 왔나? 맞네, 마틸다님 데리고 왔던 것 같긴 한다. 아, 저단 12단이었나?
근데 악사신기 조합 상대로 진짜 잘했네요.
아, 그래요?
악사신기가 세요 원래 PVP?
저희 조합한테 <laughs> 너무 역겹습니다.
이거는 진짜 저희 되게 엄청 말을 안 했는데도 합이 되게 잘 맞게 한 것 같은데.
말을 안 하긴요. 디스코드 하고 있었잖아요.
아니, 그건 CC 연계 콜이 많이 하지 않았는데 됐어.
네, 저희가 아직 정신이 없어서 말을 잘 못하거든요.
자동으로.
서로서로 해줘야 되는데 잘 못해가지고.
음.
그 뭐 나한테 오는 건가 얘? 뭐지? 랜덤 타겟이었나?
와, 뭐냐?
왜 그렇게 맞아도 피가 안 나네요. 그냥 맞는 건, 오, 맞는 건 신경 안 써도 될라나 보다. 이것도 코코님 이거 영상 올리면 또, 아, 냉법이 좋나요? 하고.
아, 그거 왜 지웠죠, 진짜. 열심히 저는 라꾸님 채널의 부흥을 위해서 정말 친절하게 알려달라는 거 다 말해줄 수 있었는데.
<laughs> 냉법이 약간 마이너라서 오히려 더 인기 있는 거 아닙니까? 영상 찍으면.
사실 아직 희망의 끈을 안 놓은 사람들, 그래서 환영 냉법을 <laughs> 그거거든요.
그래서 좀 조회수 좀 나왔나요?
아니요. 저는 그렇진 않더라고요.
아니, 님들 딜량이 왜 이렇게 세죠? 템렙이 내가 낫나? 비슷한데. 아, 무기가 근데 좀 바뀌었으면 좋긴 하겠어요. 저 무기가 445라.
무기 맞아?
무기가 안 나온 지 한참 됐어요.
야냥 그 레이드 무기 안 끼면은 안 될 텐데.
그게 좋긴 하지만 저는 레이드를 안 가니까.
그거
공차 것도 안 좋나요?
아, 뭐 안 될 것까지야. 템렙만 높으면 좋겠죠 뭐.
생존기 켜세요.
뭐 저야 뭐 길드원 분들이 공장 잡아주면 갈 준비가 되어 있죠.
<laughs>
생존기 켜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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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대가리가 막 돌아가지? 쟤 지금 바닥 깔렸나?
나한테 뺏겼어.
아, 내가 지금 눈속을 안 주고 있었구나. 한 마리 잡을 때는 근데 어차피 도발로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생존기 켜세요.
한 마리 잡을 때는 뭔가 뭐야, 들어가나?
3, 2,
어? 이것도 카운터를 해?
착하다. So sweet.
그 탱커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스킵 하나 본데? 저 쫄 구간을 스킵 하나 보다. 여기 그 강화 구간엔 좀 짜증나니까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닌가? 뭐지?
근데 저 뒤에서 쫄들이 안 오는데요? 누가 탱킹하고 있지?
쫄이 지금 느려져서 이거 그 환영, 오그리마 환영 내지는 스톰윈드 환영처럼 걔네들 같은 스타일인 것 같은데? 뭔가 강화 먹었을 때 되게 느려지지 않나요?
그거군요.
그 이상한 본인 덩치 커지는 스킬 쓸 때 엄청 느려지잖아요. 그거 같은데?
네.
덕분에 애들 거리가 벌어져가지고 강화를 몇 개 안 먹었네.
여기를 스킵하면 뒤에 그 막렘 전에 스킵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려는 거지? 아, 잡는구나. 뭐야? 뭐지? 어떻게 하려는 거지? 또 새로운
이렇게 비슷하게 한번 하는 사람 본 것 같기도 하고 누구였지?
길을 알게 되었네요. 전 특히 메카곤 아예 생소해가지고. 잡나? 잡나 본데?
거라서 아마 기둥 먹을 수 있게 하고 잡을 것 같은데?
그런가?
생존기 켜세요.
뭐 비슷하지 않나? 뭐가 큰 차이가 있나?
기둥, 기둥 위치?
저기도 기둥은 있잖아요. 어차피.
거의 기둥 숨기 힘들잖아.
좀 더 편할라나? 아, 어? 아!
뭐요?
나 잘못했다.
편하다면서요.
아니, 그 바닥 피하려고 앞으로 가다가. 죄송.
그 냥꾼님 부활 안 했는데 그냥 가는데?
그러게. 어?
뭐예요?
뭐지?
뭐요? 나오자마자 숨 쉬겠는데.
저거 혹시 터지는 데미지도 강화 먹나? 그러진 않겠죠?
아, 사각 먹었는데?
그러니까 터지는 데미지가 강화 먹진 않겠죠? 나 바닥이 너무 넓게 깔리는데. 아, 개잖아?
몸이 굉장히 시커멓더라고요, 라꾸님.
아, 네.
몸이 되게 까매지셨던데.
이번엔 타락 좀 높였습니다.
몇?
51인가?
별로 안 높은데?
그 전에 40 이하로 하다가 역시 40 이상이 돼야 재밌더라고요.
음.
그 환영이 나왔을 때 뭔가 대처하는 게 재밌잖아요. 어? 뭐지?
알겠지.
여기 더 잡는 거야? 골라버리기. 강?
3, 2, 1.
근데 거의 블러드 돌아오는데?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여긴 냥꾼이 유리한, 야냥이 유리한 것 같아요. 뒤에 숨어있는 사이에도 펫이 딜을 하기 때문에.
야냥은 좀 많은 곳에서 유리한 것 같은데요. 근데 불리한 구간도 있어가지고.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우와, 저 장신구 누구 거지?
밖으로 뛰세요.
탱커인 거인 것 같은데. 그 왕노다지 광산에서 나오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제 보기가 끼고 있던 그 장신구 쓰네. 미사일 막 날아가는 거.
밖으로 뛰세요.
이런.
아, 오. 여기서, 오! 와, 아프잖아.
아이고, 불이 이거 버튼이 없어져가지고.
생각보다 아프잖아. 제가 15단 이상 처음 와봤나봐요. 메카곤.
아!
왜? 떨어졌어요?
<laughs> 근데 땡겨졌어요, 제가.
와, 갓 사제네.
버튼 다시 생겼나? 버튼 또 생겼어요.
그때 뭐였죠?
버그였나봐요. 이 진짜 버그 게임, 중소기업 게임.
아,
그렇죠.
뭐지? 얘들도 혹시 퍼센트를 주나?
어?
아, 파이트 걸렸는데?
뭐야, 저 전사 딜이 왜 이렇게 높아?
뭐였지? 황파인가? 황파도 안 나가는 것 같은데. 황파가 나갔네? 내 눈에만 안 보이나?
저도 못 보긴 했어요.
뭐지?
해제.
와.
바닥 조심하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3, 2, 1,
들어가면 되지 않나?
뭐지? 잡는 건가?
어그로 끌라고 때렸겠죠.
뭐 잡나요?
아니요, 아니요. 가지고 있어요. 저긴가?
3, 2, 1.
타이머를 굉장히 많이 쓰시는 분이네.
해제, 해제. 3, 2, 1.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아, 반대로 회전하네. 이 회전하는 방향 혹시 정해져 있나요? 랜덤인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저 파란 바닥 그때 맞았던 거구나. 얘 스턴 먹어요?
잘 모르겠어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어? 이번엔 또 반대로 회전하네. 아, 점프를 해도 맞잖아. 아, 이거 코코님 건가?
탑을 안 할 생각인가 보네.
하겠죠?
한데
어?
바닥 조심하세요.
라고 하셨는데 화답 해줘야 될까요? 굿,
Good.
넘나 sweet한
3, 2, 1.
너무나 sweet하다.
외로울까봐 혼자 채팅하고.
아, 이거 주반 보고 들어가야지. 주반이 없었죠? 들어갈 때는 이제.
아, 까비.
밑에 내려와서 꺾는 거 아니었습니까?
그런가요?
그죠.
위에서 잡고 있었네요.
상관없나?
아니,
월방?
올라가서 잡을까요?
내려오긴 했어요, 조금. 근데 덜 내려왔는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내려와? 힐러가 위에 있나?
좋아요.
잡고 와야겠다. 어? 또 스킵하나?
그냥 끌고 가서 잡는 게 별로 효율적이지 않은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요즘 좀 들어.
그쵸?
스킵을 하는 게 없지 않나요? 얘는?
그냥 가면서 딜을 해서 가는 시간을 줄이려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러면은 법사는
<laughs> 냥꾼 입장. 뭐지?
어떻게 왜 이렇게 잡지?
그냥 딜, 전사 입장에선 자기가 그렇게 딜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닐까?
법사 화나게 하기?
아! 뭐야.
바닥 조심하세요.
왜 충격파 쓴다는 얘기를 안 했지?
아, 그 목소리 의존하니까 그거 못 피하는 거지, 이 친구야.
아, 또 안 말하는데?
또 못 피하지, 이거.
뭐지?
하허, 이거 참. 아니, 움직이면서 딜도 할 수 있는 클래스가 그걸 왜 안 피하고.
버그다, 버그. <laughs> 아니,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왜 피해요? 버그다, 버그.
아, 아니, 누가 목소리 듣고 게임하나, 이 친구.
버그다, 버그.
에이.
그러고 보니까 PVP 할 때도 뭐 스킬 쓸 때 뭐 그런 게 있나?
아, 무조건 중요해.
아니, 그러니까 뭐 경보음이 있나 해서.
뭐,
얘들 좀 밖으로 내보내. 그냥 이걸 깰까?
왜요?
보호막을 깨는 게 보호막을 깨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적당히만 잘하면
보호막 깨고 잡죠.
아,
3, 2, 1,
나 전투가 안 풀렸는데?
왜 전투 중이지?
됐다. 전사는 왜 혼자 빨리 풀렸지? 아이고. 아이고.
해보고 싶어. 나도 무빙 딜 하고 싶어.
그 특성 중에 그런 거 있지 않나요? 무빙하면서 딜할 수 있는 거?
아무래도 그런 특성이 좋겠니? 설마.
그게 별로 안 좋나?
있긴 한데, 네. 어디까지 데려가요? 아저씨.
아파서 뛰어다니나 본데?
아파서 뛰어다니는 거 같은데요?
잘하면 이상?
3, 2, 1.
진짜 물약 먹어본다.
구슬 조심.
아, 어! 맞아버렸다.
구슬 조심. 뛰세요.
이게 뭐지? 나를 타겟으로 했다는 소린가? 오! 저 <laughs> 전부 없죠? <laughs>
구슬 조심.
전부가.
야, 브렐도적.
와우, 갓 길드원.
구슬 조심. 뛰세요.
할 수 있는 데가 그걸 왜 맞고 죽냐고요.
아니, 안 맞았는데 어쨌냐면은 낙사
아, 여기 낙사돼요?
되던데요?
아, 저도.
오는 거 저기 철수로 피하다가 뒤로 낙사해버렸네요.
2단계.
아, 그렇게 됐구나. 무섭, 저 처음 알았네.
블러드?
네.
뭐야? 왜 끊어졌지? 소멸로 씹은 거예요?
소멸로 내가 한번 받음. 그래서 내가 두 번 맞음. 억울하다. 아니야. 이걸로 우리 딜러들이 일을 할 수 있으면 됐어.
계속 이동.
왕 아프다. 어? 맞아버렸다.
안 돼.
아, 이상 까비.
까베.
환영 대처하다가
제가 죽지만 않았어도 죄송.
딜이 꼬여버렸네.
아, 누가 낙사해가지고.
아닙니다, 이거는. 저도 딜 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런 거 치고 딜량이. 어허.
아니요. 지금은 좀 괜찮겠는데 쫄 구간이랑.
수고하셨습니다. 네이스.
고생하셨습니다. 되게 좋아하네 전탱 친구. 자기 돌도 아니지?
약간 sweet한 친구인 것 같은데?
어? 좋다, 좋다.
예.
무드스.
새로운 템이 나왔다.